오늘 그거 오엔 하나야?
온 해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오! 샤페인 바로 앞에 있는 거 못 볼 뻔했네. 뭘 켜요? 야, 용암 주변에는 있다고 방금 말했는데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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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! 아이, 맨날 켰대, 맨날. 뭘 꺼! 나 킨 적이 없는데! 오, 쉣, 진짜 있네?
다이아만 너무 찾으면 티나니까 일부러 용암을 찾는다.
헤헤.
어,
아니, 칭찬하다 못해, 이제.
서 엑스좌표로 아 여기
빠를 하기 시작한 거야?
어디서 얼마 주고 샀는지 공유 좀 해주실 수 있나요?
디코아니네.
뭘 사요? 뭘 사는데요, 대체?
타비야, 좀 해줘. 좋은 거 나도 좀 쓰자.
어? 나 쓴 적 없어.
타비야, 이렇게 된 거 신 거다.
야! 야, 나 쓴 적 없어! 뭔 개소리야! 뭘 대남봉이야!
달가라 정타비.
아니, 어이가 없네. 아니, 김남봉 장난해? 아, 이러면 사람들이 진짠 줄 알잖아!
야,
아 나는 장난이었는데 진짜인 줄은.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?
채팅창에 남
이게 엑스레이라고요?
타비.
아니, 아니, 이, 저거 창문 깨끗하게 만들어주. <laughs> 아, 어이가 없네? 억까 정도껏.